오늘은 거짓말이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 거짓말. 학교에서 돌아온 병관이는 혼자 블록 쌓기를 하며 놀고 있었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엄마, 친구들이랑 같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그래, 지원이 친구들이구나. 어서들 와라. 누나 소리를 들은 병관이는 얼른 자기 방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원이는 벌써 친구들을 데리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누나, 나도 같이 놀면 안 돼? 야, 너 커야 하라고 했잖아. 그리고 남자가 무슨 공기니? 나도 공기 잘 하잖아. 이제도 나랑 같이 놀고서 누나 친구들하고 노는 거 안 보여? 너도 내 친구들이랑 놀아. 병관이는 누나랑 놀고 싶었지만 지원이는 쌀쌀하게 나가라고 했습니다. 피, 피, 친구들이 있다고 큰 소리야? 병관이는 투덜거리며 방문을 닫았습니다. 엄마, 나가서 놀게요. 병관이는 놀이터로 나왔습니다. 미끄럼틀을 타러 가는 길에 5,000원짜리 한 장이 눈에 띄었습니다. 병관이는 주위를 돌아보고 얼른 돈을 주었습니다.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습니다. 혹시 누가 본 사람 있나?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병관이는 모른 척하고 놀이터를 나왔습니다. 병관이는 학교 앞 문구점으로 갔습니다. 며칠 전부터 꼭 갖고 싶은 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뜻 앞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혹시 주인이 나타나면 어떡하지? 병관이는 문방구 앞에서 한참을 서성거렸습니다. 에, 뭐 필요한 게 있니? 병관이는 보고 주인 아주머니가 묻습니다. 현관 요요 얼마예요? 4,000원이다. 병관이는 5,000원을 내고 요요를 샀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병관이는 곧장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새로 산 요요를 돌려봅니다. 밑으로 떨어지며 반짝반짝 빛을 냅니다. 병관이는 한참 동안 요요를 갖고 놀았습니다.
병관아, 태권도장 가자. 지원이가 소리칩니다. 알겠어, 나갈게. 병관이는 후다닥 요요를 책상 속에 숨겼습니다. 태권도장입니다. 병관이는 빨간 띠를 메고 겨루기를 하고 지원이는 흰 띠를 메고 기본 자세를 배웁니다. 태권도장에서는 병관이가 지원이보다 선배입니다. 태권도를 마치고 지원이와 병관이는 집으로 갑니다. 가는 길에 두 아이의 눈길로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누나, 내가 떡볶이 사줄까? 내가 뭔 돈이 있니? 나 1,000원 있어. 놀이터에서 주웠어. 그럼 주인을 찾아줘야지. 까먹으면 어떡하니? 찾아주려고 했는데 없어서. 그러니까 써도 되잖아. 아줌마, 떡볶이 두 개 주세요. 아이들은 떡볶이를 먹으며 집으로 갑니다. 집 앞에 거의 다 왔을 때입니다. 니들 길에서 뭐 먹고 다니니? 그리고 돈은 어디서 났어? 지원이와 병관이는 장을 보러 나오던 엄마와 마주쳤습니다. 누나가 사줬어요. 병관이가 사줬어요. 둘은 동시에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너희들 따라 들어와. 집 안에 들어가자마자 엄마는 두 아이를 다그칩니다. 니들 솔직히 말해. 돈 어디서 났어? 사실 병관이가 놀이터에서 1,000원을 주웠대요. 돈을 주우면 주인을 찾아줘야지. 마음대로 까먹고 다녀? 게다가 거짓말도 하고. 둘이 엄마 장 보고 올 때까지 손들고 있어. 엄마는 다시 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그것 봐, 주인을 찾아주라고 했잖아. 누나도 맛있게 먹었잖아. 너 때문에 이게 뭐니? 괜히 나만 갖고 그래. 자기도 먹었으면서. 야, 손 안 들어? 벌 서고 있는데 손 내리면 어떡해. 아무튼 안 보잖아. 누나가 보고 있잖아. 또 거짓말 하려고 해? 얼른 손 들어. 지원이 고통에 병관이는 다시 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누나, 나 할 말 있어. 사실 5,000원 주웠어. 사실 4,000원은 현관 요요로 샀어. 엄마한테는 비밀이야? 병관이는 지원이에게 사실대로 털어놨습니다.
너 또 거짓말했어. 난 몰라. 엄마한테 사실대로 말해. 그럼 또 혼나잖아. 부탁이야. 안 돼. 또 거짓말 한 걸 또 탄로나면 그때 너 혼나잖아. 엄마가 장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손 내려. 그리고 병관이는 잠깐 있어봐. 엄마, 나 사실 5,000원 주웠어요. 4,000원은 이거 샀어요. 병관이는 책상 속에서 요요를 꺼내왔습니다. 어쩌자고 주운 돈을 맘대로 장난감을 사. 너 경찰 아저씨한테 가야겠다. 잘못됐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경찰 아저씨라는 말에 병관이는 얼른 잘못을 빌었습니다. 엄마, 따라 나와. 어디서 주웠는지 가보자. 병관이는 놀이터로 엄마를 모시고 갔습니다. 여기서 주웠어요. 언제? 아까 학교 갔다 와서 놀이터에서 놀 때요. 늦은 시간이라서 놀이터에는 아이들이 없었습니다. 우선 들어가자. 아빠 오시면 어떻게 할지 의논해보자. 잘못됐어요. 아빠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비밀은 무슨 비밀? 아빠한테도 혼날 줄 알아. <clears throat> 저녁 시간을 마친 뒤 온 가족이 함께 앉았습니다. 병관아, 오늘 있었던 일 아빠한테 말씀드려. 엄마, 맞아. 병관이는 오늘 있었던 일을 아빠께 말씀드렸습니다. 돈을 주었으면 먼저 큰 소리로 주인을 찾아봐야지. 내일이라도 주인을 찾아 돌려주도록 하자. 해라. 아빠는 병관이를 혼내지 않고 잘 타이르십니다. 아빠, 벽보를 말해 내려 붙이면 어떨까요? 지원이가 말했습니다. 좋은 생각이구나. 내가 만드는 걸 도와주라. 그리고 병관이는 별로 다음번 생일 선물이 없다. 네. 병관이는 엄마 말씀에 기억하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누나, 뭐라고 써야 돼? 누나가 좀 써주면 안 돼? 응, 먼저 돈 잃어버린 사람을 찾습니다. 라고 쓰고 우리 집 주소를 적자. 병관이는 지원이 도움을 받아서 벽보를 만듭니다. 내일 아침 학교 가는 길에 붙이고 갈 것입니다. 끝. 그럼 끝.